10초면 설치 끝. 접이식 캠핑체어 접이식 캠핑의자 3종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네이처하이크 T형 캠핑의자. 캠핑이나 낚시할 때 필수 아이템인데 조정 가능한 리클라이너 디자인이라 어떤 자세로 앉아도 편안하더라고요. 탄소 강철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120kg까지 지탱 가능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넓은 좌석과 긴 등받이가 정말 편안하고 설치가 필요 없어 간편하게 펼치기만 하면 되니 너무 좋던데요? 집에서도 레저용으로 활용하기 딱 좋은 이 의자 정말 추천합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놓치지 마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Shinetrip 야외 가구 높은 등받이 안락의자. 캠핑 가면 앉을 자리가 항상 애매했는데 이 의자 하나로 해결됐어요. 경량 접이식이라 캠핑 가방에 쏙 들어가고 조절 가능한 높이 덕분에 편안함은 기본. 눕고 싶을 때는 등받이를 세워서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특히 화학 성분 없어서 안전하고 자연 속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레토 각도 조절 캠핑 의자. 캠핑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필수 아이템이에요. 이 의자는 접이식으로 이동이 간편하고 특대형이라 안정감도 뿜뿜하니 너무 좋더라고요. 요즘 날씨에 캠핑 가서 편하게 앉아있기 완전 좋은데 각도가 조절되니 내 몸에 맞게 딱 맞춰서 쉴 수 있어요. 튼튼한 소재 덕분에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가격도 착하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여행 초보부터 고수까지 강력 추천드리는 이 꿀템 꼭 확인해보세요.